보여줘. 지금 그거 그리고 있었던 거야?
어.
너무 멋진데, 이야? 보여줘. 우와.
마마
무서워?
이도야, 아빠 그림 그리는데 문 닫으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놔둬.
Say we had a better names, but baby, you keep stealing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문 괜찮았어.
dances, keep cutting in like you own me, then suddenly throw me away.
어, 여기 아직 나나
이건 뭐 전쟁이 전쟁. 어우, 연기가.
안개인지 연기인지 모르겠.
저, 저, 저 머리 로켓 쏘는 거 아니야? 총 쏜다, 총 쏴.
아우구리!
띠띠띠띠. <laughs> 어, 얘 만지지 마. 뜨거워. 이도, 이거 들어가야 돼.
나 이거.
그라찌 마이야.
엄마 여기 핫하초 핫하초.
<laughs>
이도 이건 오빠가 먹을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어보자.
음!
음!
나 이거 먹을래.
맛있다.
글리시어스. 하는 거야.
어.
해야 할 것, 놀기, 산책, 밥, 가르침, 놀기, 산책, 재워주기, 똥 치우기.
음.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칠 일, 일요일. 강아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음. 알아야 할 것, 나이, 생일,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필요한 것, 강아지 침대, 개껌, 장난감, 과자, 밥, 목걸이, 산책 목걸이. 강아지, 성격이 좋아야 하고, 귀여워야 하고, 하얀색이어야 하고, 날 좋아해야 해.
이거 뭐 하는 거라고?
이거 팔 거야, 사람들한테.
사람들한테?
어, 강아지 살려고.
어.
내, 내 것도.
강아지 살려고.
그럼 어디서 팔 거라고?
어?
어디서 팔 거라고?
저기 있는 우리가 모노파트를 타는 골목에서.
거기서 사람들이 안 사면.
사람들이 안 사면 그 다른 데로 바꿔야지.
내가 판 거는 내가 판 거는 이거 이거.
음.
아, 근데 이탈리아에서 못 사고 한국에만 파는 걸 팔고 싶은데 이거 너무 좋은 추억이 있어서 못 팔겠어.
근데 걔는 걔만 팔면 안 되잖아. 여러 개를 같이 팔아야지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찾아서 팔 거야.
너무 비싸. 이한이가 어느 정도 가격에 팔 수 있는지 생각을 해야 돼.
그래도 그 마이크 멀리서 사람들이 말할 수 있는 그건 십이 유로는 돼야 될 거 아니야.
음. 개당?
가치로 팔아야 될 것 같아, 엄마는. 그거 두 개 같이 해서 십이 유로. 만약에 흥정하면 이한이가 계산 한번 해보고. 걔를 그냥
두 개 같이 해서 십이 유로. 근데 한 개만 사면 그 소용이 없어.
음.
그래서 꼭 한 개 육 유로.
음. 음. 건전지 껴주는 거야?
두 개 십이 유로. 어?
건전지 넣어서 줘? 아니면 건전지 안 넣어서 주는 거야?
한 개 넣어야지 그거.
그거 사람들이 넣어야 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안에 건전지는 없어야 되네?
일 유로.
음, 일 유로 한번 해봐.
일 유로가 될까 이게?
일 유로, 내 생각에 지금 일 유로 좀 많긴 한데 오십 센트?
나는 엄마가 조금 너무 조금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아, 일 유로 너무 조그마하다고 얘기할 줄 알았어?
음. 삼십 센트.
음, 오케이. 어, 이제 좀 뭔가 가격을 감이 왔네.
보여줘. 오십 센트. 그래도 빛나니까.
어, 엄마도 이건 한 일 유로 해도 될까나?
빛나니까 일 유로.
음. 뭔가 경쟁력이 있잖아?
응.
오케이.
이거 이거
이도 물건이지만 팔면 오빠 돈이야? 그러면 이한이는 이도한테 얼마를 나눠줄 거야, 수익을? 몇 프로가 이도 거야?
삼십 유로를 준다면 이도한테 십 유로를 줄 거고.
어, 삼십 퍼센트가 이도한테 주는 거야?
어.
비싸다 싶으면 안 팔릴 거야.
어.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가격을 바꿔야지.
그치. 가격을 바꿔봐야지.
마음에 든다.
이 무전기 괜찮아, 무전기.
아, 이거는 이거는 두 개 사는 사람한테 한 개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근데 얼마야?
이, 이거 공짜예요.
가격 다 붙어 있어요.
이것도
요거?
오십 센트.
이거 오십 센트.
요거? 삼십 센트.
음.
요거?
일 유로.
나도 내 나도 내일 해야 되겠다.
이게 너무
귀여운데? 저거 분홍색 머리털 귀엽지 않아?
그래, 이거 트롤.
그거 귀여운데? 저거 머리 머리
응.
시계 하나 사줘요.
엄청 빠져.
귀여우면 삼 유로 깎아서 일 유로로 해드릴게요.
우와.
와!
오!
와.
오!
근데 이제 털이 빠지는데?
<laughs> 머리카락이 막.
그걸 내가 털 빠진다 했잖아.
머리.
주셔야죠.
너 여동
이거 주셔야죠.
어, 두 개
두 개
여동생 예비
샀네.
샀잖아.
저 인형 두 개.
네네네, 그럼 가져가세요.
이것도 머리 썼네.
야, 이 집이 제일 똑똑한데.
어, 나
이거 근데 건전지 넣어야 된대.
진짜?
이 건전지 넣어서 로이가 할 수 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엄마, 엄마 이거 들고 있어봐. 엄마.
뭐가?
여기.
이 유로, 이 유로.
No.
아, 근데 무전기 두 개! 이거 한국이랑 이탈리아에서 연결돼요.
예?
너무
뭐라고? 한국이랑 이탈리아 연결된다고요?
과대광고다 이거는.
어?
두 개, 두 개 오 유로 콜.
두 개 오 유로.
두 개 오 유로. 두 개 오 유로.
두 개 오 유로 콜. 지금 오 유로면 산대.
두 개 오유로 콜. 엄마. 두 개 오유로.
두 개 오 유로 콜.
아니, 두 개 오 유로.
오 유로.
그럼 네.
콜.
두 개 오 유로.
로이, 로이. 형한테 줘, 형한테 줘.
감사합니다.
아, 좋아.
여기?
응.
우와.
왜 두 개나 줘?
하나 줘야지, 왜.
아, 이한이 오늘 장사한 거에 얼마를 준다 했어.
어.
어.
이것도, 아, 잠깐만. 일 유로 주려고 했는데.
역시.
여기. 이도 십일 유로 줬으니까 이도 거도 있었다면 삼십일 유로였어.
응.
와.
이한, 응? 오늘 장사하고 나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어떤 기분이야?
바로 강아지 사고 싶은 기분.
오늘 이한이가 깨달은 게 뭐가 있어?
어.
뭐?
비싸면 사람들이 안 산다. 아니 근데 좋은 건 비싸야 되지 않아? 이, 보자.
Again, the fuck's wrong with them?
오십, 오십, 일,
I don't understand. Maybe it will pass by, someone
또
삼십일 유로를 벌었고 용돈 십 유로 받았으니까 이한이가 받은 돈은 총?
사십일 유로네.
어, 오케이. 그럼 총 수입 사십일 유로라고 적어. 자, 총 수입이 오늘 이한이가 하루 종일 번 돈이야.
예. 어.
그리고 총 지출은 오늘 이한이가 하루 종일 쓴 돈이야. 하나 총 수입이 사십일 유로, 지출이 십일 유로.
응.
그럼 이한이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돈은 삼십 유로야.
응. 응.
그래서 이한이가 가지고 있는 돈 삼십 유로 맞아요?
네.
그러면 계산이 맞는 거지.
응.
이렇게 표시합시다. 그럼 지금 이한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삼십 유로입니다.
네.
자, 고생하셨어요.
I had an option to be someone
그러면은 돈은 어떻게 할 거예요?
돈?
어.
더 벌어서 강아지 살 거예요.
Mm. I know that I'm obvious, fuck it, I made this way. But why didn't I stay when I had the chance? Maybe it will pass by, someone save me before I pass out. I'm too lonely to be done in my drink at this pace. Yeah. Why am I the only one who's left in the rain with no